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25학년도 충북 공립임용 합격자 유성헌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 이 자리에 서기까지 제가 이 자리에 서야겠다라고 결심을 했던 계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작년에 이제 유석쌤 온라인에 이제 올라와 있는 합격자분들에 대해서 많이 영상을 보면서 내년에는 내가 이 자리에 서서 그 중간중간에 제가 받았던 동기에 대해서 그리고 합격할 수 있다라는 제가 자신감을 받았기 때문에 그 좋은 선한 영향력을 저도 선생님들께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서기로 결심을 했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선생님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멘탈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앞에서 많은 분들께서 얘기해 주셨고 조금 이따가도 얘기해 주시겠지만 공부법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어차피 뭐 질문 받을 때나 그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가장 먼저 동기유발, 그리고 제가 왜 멘탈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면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시험을 5번을 봤어요. 시험을 5번을 봤고요. 그 시험 성적에 대해서 선생님들한테 말씀을 드려야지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앞에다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시험을 5번을 봤는데 제가 일단 가지고 있는 저희 데이터는, 그러니까 제가 증거로 가지고 있는 저희 점수는 2023학년도, 24학년도, 25학년도 이렇게 세 가지가 남아 있어요. 이 전에 봤던 점수들은 제 점수가 워낙 형편이 없어서 제 기억 속에서 사라져서 그 부분은 제가 기억을 하지 않고 있지만 23년도부터 제가 충북이라는 지역을 계속 응시를 했었고 23년도에 제가 점수가 74.33이 나왔었습니다. 이때 점수는 그 충북에서 커트라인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딱 제가 1차에서 문을 닫고 들어갔었고 2차 시험을 봤을 때 제가 점수가 92.8점으로 나와서 커트에서 이때 마이너스 3점으로서 최종 탈락을 했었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그러니까 총 앞에서부터 이렇게 23년도까지 세 번을 시험을 봤었을 때 저는 계속 올인이었어요. 근데 이때 저는 제가 들었던 생각은 커트에서 마이너스 3점, 2차를 못 봤다고 생각을 하고서 저는 기간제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반기 기간제를 시작을 하고 24년도 때 저는 70.33이라는 점수를 받게 됩니다. 이 점수는 23년도랑 마찬가지로 충북 커트라인이었어요. 그래서 이때도 커트라인으로 붙어서 2차를 볼 때 저는 조금 자신은 있었어요. 전년도에 2차를 한번 해봤고, 그래서 2차에서 내가 좀만 잘하면 한 95점, 6점 정도 받으면 내가 뒤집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점수를 받았던 게 96.5를 받았습니다. 근데 여기 하나 남아있잖아요. 이렇게 바꿔서 결과를 보니까 커트 0.2점으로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때까지 시험을 봤었을 때 제가 느꼈던 거는, 아, 1차 점수가 깡패구나. 2차로 뒤집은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지만 쉬운 게 아니구나. 아까 커트 10점 플러스 나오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을 제가 뒤집었어야 되는데 뒤집지 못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점수를 받고 솔직히 이때는 될 줄 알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때 시험이 끝난 다음에 저는 될 줄 알았는데 최종 탈락을 하고서 한 2주 정도 좀 이제 멘탈이 나간 상태에서 바로 그래도 멘탈을 잡고서 내가 그러면은 이때랑 이때랑 왜 이렇게 점수가 1차에서 커트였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기 객관을 한번 해봤어요. 시험지를 다시 꺼낸 다음에 내가 어디에서 점수가 많이 감점이 됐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일용문학이 24점, 22점 만점 중에 10점을 못 넘은 거예요. 그래서 일용문학에서 10점이 안 나오니까 아, 내가 여기서 지금 커트를 올라가지 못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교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제가 교수님을 만났던 건 작년, 그러니까 이때 시험, 25학년도 시험 때 저는 하반기 때 교수님을 찾아갔어요. 그래서 하반기 때 교수님을 만나고 올해 시험에서 78.33, 이때는 커트 플러스 4.3점으로 1차를 붙고 최종에서 로서 커트 플러스 6.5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을 해요. 공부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시험이라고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엄청나게 쉽지 않은 과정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교사라는 그 목표를 가지고서 충분히 나아간다면 결국에 이렇게 최탈 두 번 후에 최종 합격할 수 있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래서 멘탈 하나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교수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는 게 이 시험은 멘탈로 시작해서 멘탈로 끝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들어가셔도 그 멘탈 하나로서 여러분들이 그 시험을 치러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멘탈을 꼭 잡고서 꾸준하게 계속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멘탈에 대한 부분이었고요. 두 번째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교수님과 적극적으로 상호작용을 해라 라는 것입니다. 이게 앞에 분들께서, 경기도 분들께서 상호작용에 대해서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잘 받아들이고 그것을 이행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게 저도 그대로 생각을 들었어요. 이렇게 최종 탈락을 두 번 하고서 이번에 최종 합격을 할 수 있었을 때 저는 교수님 7월 달에 노량진에 올라와서 교수님을 저는 직접 찾아갔습니다. 교수님 수업을 제가 맨 처음에 들었었을 때 7월 달에 교수님의 강의를 맨 처음 들었을 때 지금까지 내가 했던 공부는 제대로 된 공부가 아니었구나 라는 걸 느끼고 이 교수님한테 내가 물어봐서 나의 해답에 대해서 알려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서 그냥 무조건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찾아가서 교수님과 대화를 하고 싶다라고 했더니 전화를 준다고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교수님께서 전화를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교수님이랑 통화를 하는데 가장 드는 기억은 뭐였냐면 너 최탈 두 번 했다고 잘하는 거 아니야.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 생각하고 단어 공부부터 시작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저한테 물어보셨던 게 단어 하루에 몇 시간 하니? 라고 물어보셨어요. 저 그때 하루에 1시간은 그래도 꼬박꼬박 한다고 나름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대답을 했는데 교수님께서는 4시간, 최소 4시간 얘기하시더라고요. 지금도 아마 마찬가지로 교수님께서는 최소 4시간 얘기하실 겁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 이제 알고리즘이 이제 그 제가 교수님 강의 그러니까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걸 예전에 많이 봐서 가끔씩 지금 올라오는 것도 뜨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들어가 보면은 작년에 하셨던 말씀 지금도 똑같이 하고 계십니다. 단어 공부에 대한 거. 그래서 여러분들 교수님께서 그때 얘기해 주셨던 내용에 대해서 저는 숙지를 하고 아, 이 교수님만 믿고서 내가 따라가면 되겠다라고 해서 학원에서 저는 수업이 끝나고 항상 자습실에서 나와서 공부를 했습니다. 교수님께서 노량진에서 공부하는 거면 학원에서 자습실에서 공부해라 라고 하셔가지고 자습실에서 나와서 공부를 했고요. 이 학원에서 직강 다니면서 그 자습실을 다닌다는 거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도 무조건 아시겠지만 그게 인강이랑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항상 교수님께서 내려오셔가지고 공부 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시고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고 계속적으로 격려해 주시고 이렇게 지지해 주는 그런 멘토 역할을 여러분들께서 직강생이신 분들이 그건 충분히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교수님께서 어느 정도 이 임용에 관련해서 엄청 오랜 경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전문가로서 하시는 얘기에 대해서 저는 그거 한번 믿고서 한번 가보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교수님이 시키는 대로 했어요. 그래서 일용문학에서 성적이 어느 정도 나와서 저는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 7월 달부터 교수님과 수업을 들으면서 엄청 짧은 시간이었지만 성장한다라는 걸 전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1차 끝나고서 교수님이랑 통화하면서 얘기했습니다. 아, 교수님, 제가 되게 짧은 시간 교수님한테 배웠었는데 이게 1월 달부터 오랜 기간 동안 교수님한테 배우는 사람들은 실력이 엄청나게 더 많이 성장할 거라는 걸 저는 뭔가 느끼게 되더라 라는 걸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은 첫 번째 mentality에 관련된 거를 강조하고 싶고, 두 번째로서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믿고 따라가도 된다라는 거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